공부라는 두 글자 생각하면 대부분 학교 때 공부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또 그게 전부인, 전부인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스터디, 공부. 그러면 일단 반감 먼저 갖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학교 때만 공부하는 게 아니죠. 진정한 공부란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나만의, 자기만의 독특한 남들에게 없는 이 강력한 지식을 갖추는 일. 저는 그것이 진정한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직업이 뭐 많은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계시겠죠. 많은 분들 계시니까. 직업이 많은 고객을 상대해야 하는 일, 또 매장을 운영하는 뭐 직업, 뭐 음식점을 비롯해서 다양한 직종이 있겠죠. 내 매장에 찾아온 고객에게 고개를 정중히 숙이고 인사하는 행동, 내가 고개를 숙인다고 뭐 비열한 겁니까? 또는 그 사람보다 못난 것입니까? 모자라는 점이 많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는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고객에게 고개를 숙이고 정중히 인사를 하는 그 행동, 그 간단한 인사가 가진 강력한 힘, 그 강력한 힘을 이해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자기 직업에 있어서 진정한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나의 주변에 나보다 더 나은 사람들이 많으면 그 사람은 발전을 합니다. 반대로 더 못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다면 그 사람은 미래가 정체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사실을 과소평가해요. 자신이 대단한 사람으로 독자적인 존재로 과대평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평균적으로 사업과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것은 수많은 근거가 나와 있어요. 그 많은 좋은 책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위험을 감수하지 않은 부자 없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강조를 했어요. 사업을 시작하면 누구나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공 확률 적죠. 실패하는 사람이 더 많죠. 어떤 사업을 하든 간에 그게 일억이 들어가든 오억, 십억이 들어가든 간에 사업, 창업을 하게 되면 성공하는 사람이 실패한 사람보다 적어요. 그거는 많은 자료에 나와 있어요. 투자를 했다가 실패를 할까 봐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시작도 안 합니다. 부자가 된 사람들은 이 두려움을, 이 위험을, 리스크라 그러자 리스크를 감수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어느 유명한 투우사가 말을 했습니다. 투우사, 황소하고 싸우는 거 아닙니까? 겁이 없어서 황소와 싸운다면 그건 상대에 대해 아무런 정보도 없이 싸움에 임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패할 확률이 큰 것입니다. 또 겁이 나서 황소와 싸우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겁이 없어서 황소와 싸운다면 상대에 대한 지피지기, 상대에 대한 아무런 정보도 없이 싸우니까 패할 확률이 크죠. 그 겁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근데 겁이 나서 또 황소와 싸우지 않는다면 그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할 것 아닙니까? 그 황소를 주식 투자에 비교해 봅시다. 똑같은 말이에요. 겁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위험을 무릅쓰고 황소와 싸우겠다고 나서는 것은 이건 대단한 것입니다. 루즈벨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절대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밖에 없다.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 또 존 F 케네디. 모든 계획에는 위험과 그 대가가 있다. 하지만 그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편안함에 따르는 이 장기적인 위험과 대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모든 계획에는 위험과 그 대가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아무것도 안 하는 편안함, 여기에 따르는 장기적인 위험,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 이 위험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이 두려움을 갖고 있는 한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무언가 바꾸, 바꾸기를 원한다면 먼저 자신이 바뀌어야 합니다. 모든 변화는 위험을 동반하는 거예요. 변화. 왜냐하면 그 변화라는 것은 어떤 식으로든 자기가 익숙한 환경, 그 울타리, 그걸 떠나는 것입니다. 발전이라는 것은 안전지대 밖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발전, 내가 울타리 속에 변화 없는 익숙한 환경 속에만, 울타리 속에만, 우물 안에만 가만히 있어서 발전이 있겠습니까? 그러니 발전이라는 것은 안전지대 밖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유리한 상황이 오기까지 기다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유리한 상황이 오면 경쟁이 치열해지는 거예요. 너도 나도 유리한 상황 다 알고 있을 것 아닙니까? 똑같아요. 주식에 비교하면. 상승장이 오면 인파가 사람들이 시장으로 몰려들어요. 제가 말씀 많이 드렸죠? 나중에 보세요. 지금의 이 약세장이 끝나고 상승장 올 것 아닙니까? 내년 중반이 되든 하반기가 되든 그때 보세요. 그때부터 쭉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사람들이 많이 몰려 들어와요. 작년, 재작년처럼.
이때 돈을 버는 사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을 때 시장에 들어오는 사람, 우리예요, 우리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남아있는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처음부터 그랬습니까? 아니죠. 처음에 못 모르고 들어왔잖아요. 계속적인 반복 학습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인플레이션, 금리, 이 강달러, 우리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이 하락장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제 한 달도 이제 안 남았죠? 정말 가장 많이 등다, 등장을 한 단어예요. 거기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죠. 또 하나 중국, 완전히, 어, 도시 봉쇄 무서울 정도로 정말 유일하게, 세계 유일하게 도시 봉쇄를 해서 경제가 지금 엉망인 상태까지 갔습니다. 이런 문제가 복합적으로 지금 고금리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달러가 오르니까 또 달러, 이 금리가 오르니까 달러도 또 급증을 했지 않습니까? 달러 가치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코로나 이 년 전에 코로나 때보다 더 많이 올랐어요. 천사백사십 몇 원까지 올라갔죠. 그다 지금 많이 안정이 된 상태입니다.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삼 년 경기 침체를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럴 때 투자하는 거예요. 물가 급등, 이것은 금리 빠르게 올렸어요. 그렇죠? 달러도 강해졌습니다. 경기 침체, 증시 급락을 경고하는 전문가들이 많아요. 그동안, 어, 기사들 나온 거 몇 가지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었죠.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모건, 어, 미국의, 어, 이 금융주 중에 지금 시가총액 일 등이에요. 제이피모건 최고 경영자예요. 제이미 다이먼. 세계가 영국 연기금의 붕괴와 같은 더 많은 이 깜짝한 상황을, 어, 볼 수 있을 것이다. 또 레이 달리오, 미국 헤지펀드 업계의 거물이에요. 금리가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야 된다. 주가 이십 퍼센트 폭락할 것이다. 뭐 제레미 그랜섬, 미국의 전설적 투자자예요. 슈퍼버블 마지막 단계다. 뭐 별 또 이천오백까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천오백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고 여러 가지 비관론들이 막 나옵니다. 비관론이 나올 때, 시장에 피가 낭자할 때, 그때 뭐 한다 그랬죠? 그때 사들이는 것 아닙니까? 헐값에. 남들이 다 따라, 이 주가가 막 올라와서 남들이 따라올 때 그때 돈 버는 거 절대 아니라는 것 우리 다 알고 있죠? 우리는 지금 그것을 실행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 약세장에서 여러분들은 뭐 돈이 뭐 우리가 한없이 막 들어옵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한 달에 한 번 월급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한 달에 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매수합니까? 깨케야 백만 원 전후예요. 그거 앞으로 이 약세장 끝날 때까지 몇 번 기회 없습니다. 지금 아주 좋은 기회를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여러분들 판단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